안녕하세요, 느긋느긋입니다. 저는 지금 양화대교 북단에 나와 있습니다. 양화대교 북단에 포은 정몽주 선생의 동상이 이렇게 서 있는데요. 이 동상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잠깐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자, 일단은 동상 주변으로 이렇게 다리 모양의 석물이 남아 있는데요. 정몽주 선생이 선죽교에서 돌아가셨잖아요. 아마 그 선죽교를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여기 동상의 기단에 보면 뭔가 이게 대나무겠죠? 여러 가지로 공을 많이 들인 동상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동상의 뭐 기단이나 요렇게 주변의 석물들은 당시 석공으로 이름이 높았던 이인호 선생님의 작품이라고 합니다. 동상 밑에 포은 정몽주 선생상이라고 한글로 적혀 있는데, 저 글씨가 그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 친필이라고 해요. 저 위에 비문은 정몽주 선생님의 일대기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런 비문에 한자가 하나도 안 적혀 있어 가지고 참 읽기가 편한데, 이것도 시대상을 좀 반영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천구백칠십 년 시월에 이 동상이 세워졌다고 나와 있는데, 천구백칠십 년 일월부터 정부가 순한글만 당시 뭐 공문서라든지 교과서에 사용할 수 있게 하는 한글 전용화 정책을 단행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 순한글을 사용하던 당시 사회상, 시대상이 이런 비문에도 남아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. 한 가지 조금 이렇게 아이러니한 거는 이 글을 쓰신, 이 비문을 작성하신 이숭녕 선생 같은 경우에는 국어학자 중에서도 이 한자 혼용을 찬성하는 쪽에 계셨던 분으로 알고 있는데, 이 순한글 비문을 지으신 분이 이 이숭녕 선생이라는 점이 조금 아이러니하면서 재밌기도 합니다. 조각가로 이름이 높은 김경승 선생님이 이 정몽주 선생의 동상을 조각을 하셨고, 전면 글씨는 보시는 대로 정주영이라고 돼 있고, 세워진 날짜가 천구백칠십 년 시월 십육일. 아, 여기에 애국선열조상건립위원회 서울신문사 세움이라고 돼 있습니다. 애국선열조상건립위원회는 그 조직의 명칭에서 나온 것처럼 우리 민족의 위인들의 동상을 세우는 걸 목적으로 세워진 반관 반민, 민관 합동의 조직이었는데, 아무래도 관의 요구나 뭐 색채들이 많이 반영이 된 조직이었죠. 그래서 초대 총재가 당시 공화당 의장이었던 김종필 씨였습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광화문의 충무공 이순신 동상을 시작으로 해서 천구백칠십이 년까지 주로 서울을 중심으로 전국에 열다섯 개의 동상이 세워지게 됩니다. 천구백칠십 년에 이 동상이 세워졌으니까 애국선열조상건립위원회 활동의 뭐 중반기에 위치했던 어떤 성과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정주영 받침이라고 해서 아마 이 동상의 건립 자금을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전면 글씨를 아무래도 이 동상 건립 자금을 헌납한 정주영 회장이 직접 쓴 게 아닌가 싶네요. 굳이 정몽주 선생에 대해서 여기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. 저도 솔직히 잘 모르고요. 제가 궁금한 거는 이 동상이 왜 하필 이 양화대교 앞에 서 있을까? 뭐 저는 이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 이 동상의 위치는 역시 양화대교하고 깊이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. 한강에 여러 다리들이 있잖아요. 근데 한강철교, 한강대교, 광진교는 일제강점기 때 세워진 다리이고, 이곳 양화대교는 천구백육십오 년, 그러니까 해방 이후 한국인의 손으로 최초로 지어진 한강의 다리입니다. 박정희 정권 하에서 지어진 첫 번째 한강 다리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김포공항에서 이 도심을 잇는 일종의 서울의 관문 같은 역할을 하는 다리이기도 해서 그 위상이나 의미가 상당히 좀 남달랐다고 봐요. 어, 그래서 저희가 왜 그 어린이대공원에서 을지문덕 장군 동상을 본 적이 있었는데, 그 을지문덕 장군 동상의 원래 위치가 이 양화대교, 건립 당시에는 제이 한강교라고 불렸죠. 제이 한강교 북단에 위치하고 있었고, 그 제이 한강교 중간에 보면 지금은 자취도 없이 사라졌지만 조금 연세가 계신 분들은 유엔탑이라고 하는 엄청난 규모의 조형물을 기념, 기억하실 겁니다. 그 유엔탑이 다리 중간에 있었고, 이 정몽주 선생의 동상이 양화대교 제이 한강교 남단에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이 제이 한강교 다리 하나에 동상 두 개에 탑까지 조형물들로 도배가 돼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양화대교가 당시 서울의 관문이자 얼굴로서 어느 정도의 위상이나 의미가 있었던 곳인지 짐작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왜 하필 그 동상의 주인공이 다른 분도 아닌 정몽주 선생이었을까가 또 궁금하네요. 동상이 위치한 마포구 합정동에 정몽주 선생님이 무슨 연고가 있냐 따져보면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. 동상 주변으로 포은로라고 해서 정몽주 선생의 호를 딴 길이 있긴 한데, 그것도 사실은 이 동상이 여기 있기 때문에, 그 도로의 기점이 동상이 있기 때문에 세워진 지명이지, 이곳 합정동이 정몽주 선생하고는 특별한 연관, 연고는 없습니다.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 현대 정주영 회장이 이 동상의 건립자금을 냈잖아요.
그래서 자금을 헌납한 정주영 회장이 정씨고 정몽주 선생이 정씨니까 이게 같은 집안 어르신, 집안의 조상이어서 돈을 냈나고 알아봤더니 정몽주 선생은 영일정씨고 정주영 회장은 하동정씨여가지고 집안의 어르신은 아니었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동상 건립 자금을 헌납한 정주영 회장과의 연관해서 그 이유를 찾기가 힘들면 남은 거는 이 동상 설립을 주도했던 애국선열조상건립위원회 뜻이었다고 봐야 할 텐데, 사실 그 배경이나 경위에 대해서는 제가 본 자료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가 애매해요. 그래서 당시 시대상하고 그냥 연결을 시켜보면 정몽주 선생이 나라에 대한 충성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친, 어떻게 보면 그 충이라고 하는 가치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역사적 위인 중에 한 분이잖아요. 그래서 이 정몽주 선생의 동상을 통해서 당시 박정희 정권 또 대한민국에 대한 국민들의 뭐 충성? 충성이라고까지 하긴 좀 뭐하지만 뭐 지지, 지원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, 국민들에게 전파하기 위해서 이 정몽주 선생의 동상을 이곳에 세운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구체적인 건립 배경이나 경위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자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 정도까지밖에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. 그러면 왜 현대 정주영 회장은 이 양화대교 남단에 세워진 동상, 동상에 건립자금을 냈을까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 양화대교, 이 제이 한강교의 첫 번째 시공회사가 현대건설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그런 연유로 이 제이 한강교 앞에 세워진 동상의 건립자금을 냈던 게 아닐까 생각해보네요. 그래서 이 동상을 통해서 당연히 이 동상의 주인공인 포은 정몽주 선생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지만, 이 동상이 세워졌던 당시 시대적 배경이라든지 분위기, 또 이 동상이 갖고 있었던 어떻게 보면 좀 정치적인 목적, 이런 것들도 같이 염두에 두고 보면 동상 하나를 볼 때도 또 나름의 재미, 의미 같은 걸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양화대교 앞에 서 있는 정몽주 선생의 동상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!